무언가에 관한 소중함의 최대치가 100이라고 한다면 가지기 전에는 80이고 가진 후에는 20, 그것을 잃은 후에 100이 된다고. 이 말인즉슨 내가 간절히 원하던 무언가를 잃은 뒤에야 그 소중함을 깨닫게 된다는 뜻이죠. 오늘은 재회가 불가능한 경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사실 연애란 게 정답이 없고 절대라는 말이 통용될 수 없는 분야이다 보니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저의 이야기는 제가 직접 경험했었던 재회와 그리고 지금까지도 매일 진행하고 있는 재회 상담들을 통해서 느낀 부분을 말씀드리고자 해요. 우선 제 개인적인 주관으로 재회가 불가능한 경우는 나라는 사람이 상대방에게 최악의 사람으로 기억되었을 때예요. 저를 포함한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연애를 떠나서 내 옆에 두는 것조차 싫을 정도로 최악인 사람이 한 명쯤은 있으실 거예요. 근데 연인관계도 어떻게 이별을 했냐에 따라서 나라는 사람이 상대방에게 최악의 사람으로 기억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사실 최악의 기준은 상대방의 기준이기 때문에 재회를 간절히 원하는 입장에서는 내가 최악으로 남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두 사람이 어떻게 이별을 했는지 그 이별의 과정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내가 상대방에게 최악의 사람인지 아닌지 알 수가 있어요. 최악의 대표적인 예로는 첫 번째는 바람을 피워서 헤어졌을 때, 두 번째는 환승이별을 해서 헤어졌을 때, 세 번째는 같은 문제를 반복해서 상대방이 지쳐서 헤어졌을 때, 이 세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굳이 따지자면 제가 말한 세 가지 말고도 수많은 최악의 조건들이 존재하겠죠. 근데 최악이란 프레임이 정말 무서운 게 한번 이 사람의 기억에 최악으로 남게 되면 내가 아무리 능력이 좋고 예전보다 더 좋은 사람으로 변했어도 그 사람 눈에는 내가 최악으로밖에 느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쉽게 예를 들어서 누군가가 사과를 내 앞에 놓고 이걸 나무라고 생각해봐 라고 말하는 것과 비슷한 맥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는 사과를 평생 사과로 알고 살았고 거기다 직접 먹어봤고 그 맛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절대 이 사과를 나무로 생각할 수 없어요. 근데 연애란 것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누군가를 만나면서 사랑을 하고 이별을 하는 과정 속에서 서로에 대해서 알아가고 이 사람을 겪어봤기 때문에 최악의 사람이라는 프레임이 쉽게 깨지질 않는 거죠. 내가 상대방에게 최악의 사람으로 남았다는 건 상대방에게 커다란 상처를 주었다는 걸 뜻하기 때문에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똑같은 상처를 받지 않기 위해 나라는 사람 자체를 거부하게 되는 거죠.
책에서 이런 얘기를 본 적이 있어요. 무언가에 관한 소중함의 최대치가 100이라고 한다면 가지기 전에는 80이고 가진 후에는 20, 그것을 잃은 후에 100이 된다고. 이 말인즉슨 내가 간절히 원하던 무언가를 잃은 뒤에야 그 소중함을 깨닫게 된다는 뜻이죠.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라는 말이 있듯이 상대방에게 나라는 사람이 최악의 사람으로 기억되었다는 건 그만큼 그 사람을 만날 때 나는 최선을 다하지 못했다는 방증이에요. 사실 오늘의 이야기는 제가 한 시청자분의 개인 상담을 통해서 느끼게 된 부분이에요. 사연을 조금 알려드리자면 몇 년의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잊지 못해서 재회를 여러 번 시도했으나 상대방에게 돌아오는 답변은 과거는 과거고 현재에 집중하길 바래였어요. 저에게 상담을 신청하신 분은 그 사람을 만날 당시보다 능력도 훨씬 좋아지셨고 충분히 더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분이셨어요. 그렇지만 상대방의 기억 속에서는 여전히 최악의 사람으로 남아있는 거죠. 행여나 최악까지는 아니더라도 다시 만나고 싶지는 않은 사람으로 상대방의 머릿속에 강하게 각인되어 있는 상태였어요. 이 사연자분은 아직까지 과거 속에서 살고 계세요. 상대방은 현재를 인정하며 성숙해지고 본인의 가치에 맞는 사람을 만나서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는데 정작 사연자 본인은 스스로가 과거에 빠져서 좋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들을 놓치고 있다는 걸 전혀 인지하지 못해요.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지만 이 세상에는 아무리 노력해도 나와 맞지 않는 연이란 게 있어요. 이걸 인정하지 않으면 평생 과거의 기억 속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아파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 아픔을 끝내기 위해서는 나 스스로가 선택을 해야 한다는 거죠. 이 사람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 아플 것이냐, 아니면 이 사람을 포기하고 새로운 사랑을 찾을 것이냐. 결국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이겠지만 부디 오늘의 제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